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강바울 전략팀장입니다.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분석 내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이마트라는 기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번호는 139480이 되겠으며 현재 시각 1월 20일 오후 4시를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마트라는 기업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내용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변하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내용이 약간 중복될 수 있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라는 기업은 이제 유통업, 호텔 리조트업, IT 서비스업, 식음료업, 건설 레저업, 해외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유통업이 매출액이 가장 높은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마트의 컨센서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의 재무제표 살펴보시게 되면은 이제 영업이익이 17년도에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했다가 이후에 18년도부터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20년도부터는 다시 영업이익이 상승하며 다시 상승세를 이어나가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20년도에 영업이익이 상승했고, 그리고 올해에는 약 75%가량 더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적어도 올해에는 18년도, 19년도에 주가보다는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19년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이 부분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 20만원대까지는 아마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영업이익 자체가 올해부터는 이제 19년도보다 2배 이상 뛰기 때문에 영업이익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 또한 반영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가를 보시게 되면 이제 보합 상태로 마무리가 되게 되었는데요. 오늘 장 초반에 강세를 보이며 주가가 많이 상승했다가 매도세가 강하여서 윗꼬리를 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현재까지 많이 올라와 줬기 때문에 주가 자체가 많이 올라오고 단기 고점을 형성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은 이후에 지금 현재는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가를 어느 정도 다진 이후에 이 지금 지지선인 16만 9천원대, 16만 9천원대를 이탈하지 않는 이 박스권만 잘 지켜준다면은 이후에 모멘텀이 터져주고 상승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 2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주가는 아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게 된다면 계속해서 상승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16만 9천원대의 만약에 지지선이 깨진다고 하더라도 20일 이동평균선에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16만 9,400원 이 지지선은 쉽게 깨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내일도 횡보하거나 아니면 약간 하락하거나 약간 상승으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수 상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상황 살펴보시게 되면은 이제 오늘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틀간의 조정을 받은 이후에 오늘 어제부터 반등을 이어나가며 오늘도 약간 그렇게 크게 상승하지는 못했지만 약간 상승한 0.7% 상승하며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자체가 상승세로 돌아가는 이유, 상승세로 바뀐 이유는 일단 전일 미국 증시의 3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 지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3대 지수가 모두 상승한 이유는 옐런 미 재무장관이 국가 부채가 늘어나더라도 경기 부양책 진행시켜야 한다. 국가 부채에 대한 위험보다 경제 활성화에서 얻는 이득이 더 크다라는 말을 하면서 경기 부양책에 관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기대감으로 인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법인세 인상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집중하고 있는 정책이 아니다. 미국 경제가 정상화되었을 때 그때 세금에 대한 감세 정책에서 정상 정책으로 돌릴 것이다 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이 법인세 관련해서 불안감 요소도 제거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상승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하긴 했지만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그 이후로는 이제 오늘 바이든 정부가 출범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바이든 정부가 출범하게 되면은 이제 트럼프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대규모 시위를 할 수도 있다는 이제 불안감 때문에, 그런 대규모 시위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을 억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3대 지수가 모두 상승은 하긴 했지만 그렇게 크게 상승은 하지 못하였고요. 어느 정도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바이든 정부가 출범하는 만큼 오늘 미 증시 상황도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마트 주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윗꼬리를 크게 달긴 했지만 아마 내일 그렇게까지 많이 하락하진 않을 것 같고요. 아마 보합이나 약상승, 약간 하락하는 정도로 마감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이마트에 관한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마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2, 3일에 한 번씩은 계속해서 리뷰를 할 예정이오니 이마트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아니면은 이마트가 그날 주가가 급변하였을 때는 저희 AP투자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오셔가지고요. 그에 따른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홈페이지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라고 검색하시게 되면은 상단에 이제 AP투자연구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링크를 클릭하여 들어가게 되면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라이브라고 깜빡거리는 카테고리를 보시면 2021년 무료 종목, 추천 종목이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클릭하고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추천했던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14일 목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오전 7시 39분부터 실시간 리딩을 시작했으며, 실시간 리딩은 이제 미국 증시 시황부터 먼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전 9시가 되면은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추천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저번 주 목요일에는 KL넷, 그리고 A텍TN, 그리고 TPC 글로벌 이렇게 세 종목이 추천이 나갔습니다. 추천이 나갈 때는 이제 매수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되며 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이제 실시간으로 리딩해드리고 있고, 또한 하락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그에 따른 대처를 실시간으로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원가입하지 않으신 분들도 들어오셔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필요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